밀물의 시간, 실천문학사에서 펴냈습니다. 등단 삼십 주년을 기념하는 도종환 시인의 시선집입니다. 도종환 시인은 그동안 한국인의 서정성과 공동체적 운명을 작품으로 승화시켰다는 평가를 받으며 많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. 첫 시집 고두미 마을에서를 비롯 그동안 친숙한 이름 아래 쌓인 고통과 번뇌가 고스란히 담긴 시선집입니다. 원망과 분노로 가득 찬 나날들을 단호하고도 아름답게 펼쳐내는가 하면 사랑과 연민, 그리고 자신의 삶에 대한 끊임없는 반성까지 생생하게 담아 큰 감동을 전합니다. 부드러운 직선이라는 상징적이고도 역설적인 화두를 통해 순수하면서도 따뜻한 시인의 마음이 큰 울림으로 전해지는 문학신간입니다.